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오늘도 저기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할 dialogue 편을 할 텐데요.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것 다시 한번 대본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지난번에 우리 Hello, what's your name? My name is Mario. How do you spell your name? Mario 라고 불러주고 Where are you from? I'm from Mexico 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스크립트 두 번째, 샵 두 번째라고 써있죠. 여기에 있는 나머지 것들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나서 dialogue 다음 편 dialogue 지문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선생님이 숙제를 내줬어요. 뭐냐면은 출석 댓글을 달 때 이름을 쓰고 한번 이렇게 써주고 나서 How do you spell your name 한 다음에 자기 이름을 쓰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친구들 이름을 이렇게 ANDY 이런 식으로 신데렐라, 라푼젤 이런 식으로 RAPUNZEL 이런 식으로 써달라라고 했는데 혹시나 안 한 친구들 혹은 이름만 다른 친구들은 조금 수정을 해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또 달지 말고 그냥 수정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How do you spell your name? 너의 이름을 어떻게 알파벳으로 말하니? 어떻게 how? 그 다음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너는 어디 출신이니? 까지 두 문장은 꼭 기억해 뒀으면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색연필로도 해달라 그랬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2. 아차, 그 전에 여러분들 지금 뭐 선생님이랑 이렇게 수업하는데 아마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궁금한 질문이라든지 이런 거는 자기 출석 체크하면서 선생님한테 그 댓글로 reply로 그냥 계속해서 그냥 거기다 써주면 돼요. 뭐 이름 쓴 다음에 선생님 뭐 독일은 영어로 어떻게 돼요? 하면 선생님이 답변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그걸 뭐 친구들한테 부끄러우면 비공개 댓글이 가능한지나 모르겠어요. 비공개 댓글로 해도 되고요. 비공개 댓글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어쩔 수 없이 거기다 올려놔도 됩니다. 학생들 수가 많아서 누가 뭘 물었는지 궁금해하지도 않고요. 심지어 뭐 자기가 궁금해한 점을 다른 학생들도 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입 좀 풀어주세요. 입 좀, 혓바닥 좀. 우리 영어는 아무래도 혀를 좀 부드럽게 굴려야 되는 거다 보니까 혀를 좀 많이 운동을 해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laughs> 하면서 됩니다. 그러면 이제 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번 같이 따라 말해볼게요. 준비됐죠? Are you ready? 자,
Hello, my name is Ben.
네, 따라 해볼까요? 시작. 네, 나의 이름은 벤이야 라고 하는 걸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또 나는 벤이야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나는 벤이야. I am Ben 이렇게 하면 됩니다. I am Ben. 그랬더니 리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Hi, I'm Lisa.
따라서 말해볼게요. 네. Hi, I'm Lisa. 안녕. 나는 리사야. 그렇습니다. 얘는 진짜로 나는이라고 해서 I am으로 했습니다. I am의 줄임말 apostrophe s라고 하죠. 여기 이 쉼표를 위에 붙이면은 좀 줄임말이 돼요. 그래서 아마 배웠는지 모르지만 I am을 I'm으로 해서 나는 리사야, I'm Lisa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도 또 apostrophe s가 나오네요. 한번 같이 말해보겠습니다. 좀 길어요, 이번 거는. 호주라는 단어, 호주 출신이야 라는 단어입니다.
I'm from Australia.
시작. 발음 지난번에 선생님 말했는데 한번 액센트를 좀 볼게요. 어디다 액센트, 강세, 어디서 세게 발음하나 뭐 오스트레일리아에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m from Australia.
I'm from Australia. 그죠?
I'm from Australia.
Australia 이러죠. 그래서 나는 호주에서 왔어. 호주 출신이야 이랬습니다. 그러면서
Where are you from?
시작. 네, where are you from? 지난번에 말한 대로 너는 어디 출신인데? 그랬더니 Benny.
I'm from the UK.
다 같이 시작. 네, great. I'm from the UK. The UK 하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네, 영어를 쓰는 영국, 그죠? 영국은 네 개의 나라가 합쳐진 사실 그런 나라라 그랬죠. UK라는 거죠. I'm from the UK. 그랬더니 이제 여기서
Nice to meet you, Lisa.
다 같이 시작. Nice to meet you, Lisa. 이래버립니다. Nice to meet you, Lisa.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리사가 또
Nice to meet you too.
시작. 네, Nice to meet you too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그 진행요원, 그러니까 달리기 준비하는 아저씨가 everyone, 모두들.
Everyone.
그 다음 준비, ready, set. set랑 ready랑 조금 비슷한 말인데요. ready는 준비란 뜻이고 set은 이제 설치란 뜻이죠. 설치, 뭐 완전 거의 준비하는 자세. 준비 땅 뭐 이런 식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말로 ready, set, go 하면 이거는 마치 준비, 정렬, Go, 출발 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우리 지난번 스크립트를 봤는데 한 두 가지 정도를 다시 한 번만 체크한 다음에 다음 스크립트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의 스크립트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뭐 4월, 지난 시간이 우리 날짜가 언제였죠? 4월 18일로 했으니까 그냥 4월 19일로 해볼게요. 4월 19일 일요일이네. <laughs> 여러분들 날짜 적어야 돼요. 선생님 날짜 똑같이 따라 쓰면 안 됩니다. 19일 일요일. 여기서는 지금 배운 거 Where are you from? I'm from the UK 이런 건 괜찮고요. Nice to meet you 좀 같이 해볼게요. Nice to meet you 따라해 주세요. Nice to meet you. 네. Nice to meet you. 이거 우리 굉장히 많이 쓰는 말입니다. Hello 다음에 바로 nice to meet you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nice, 좋아요. Nice가 좋아라는 뜻입니다. 좋은, 좋은이라는 뜻이거든요. 좋아요. 근데 왜 좋으냐면 meet you, you, you는 너예요. 너를 meet, 만나서. 우리 미팅이란 말 알죠? 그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하는 미팅, 아니면 또 엄마 아빠들이 미팅 가야 돼 하면은 뭐 회의 가야 돼 이런 뜻으로 요새 많이 쓰이고요. 그래서 미팅은 만나다는 뜻이요. 만나는 거. 요새같이 만남이 없어진 그 코로나 때문에 만남이 없어진 때 굉장히 그리운 단어죠. meet. 정말 안타깝습니다. Nice to meet you는 그래서 좋아. 너를 만나서 좋아 이런 뜻입니다. 너를 만나서 좋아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네, nice to meet you. 그러면 이거는 사실 이렇게만 쓰지 않아요. 미국식에서는 nice to meet you랑 또 하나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일단 적어볼게요. Glad, 기쁜이란 뜻이에요. Glad to, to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see, see 무슨 뜻인지 알죠, 여러분? See. 네, 바다가 아니라 보다, 그죠? 바다가 아니라 <laughs> 보다입니다. Glad to see you 하면, 아이고, see you 하면 이거는 뭐냐면 너를 이번에 만나서가 아니라 뭐겠습니까? See, 보다니까. 봐서 glad, 아까 말했죠? 기쁘니, 너를 봐서 기뻐 이런 뜻입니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Glad to see you. 네, glad to see you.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정도를 쓰면은 아마 여러분들 다 하는데, 이게 보통 오랜만에 만나거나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 얼굴을 앞에 댔는데 막 싫어 막 이런 말 할 수 없잖아요. 그죠? Nice 해야죠. Glad 하거나, 그죠? 갑자기 막 sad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슬퍼. <laughs> 여러분 얼굴을 봐서 슬프면 안 되죠. 네. 그 다음 2번입니다. 2번 같은 경우는 사실 이따가 배울 텐데 선생님이 왜 2번을 하나 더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러냐면 한번 여기서 한번 재밌는 게 하나 나와요.
Look and listen.
대본에서 여기 나왔다. 바로 선생님이 빡 잡았네. 자, 여기 보면은 그 벤이 UK 출신이에요. 영국. 벤의 영국 국기는 이렇게 자기 나라 국기를 이렇게 딱 가리고 있는데 이게 바로 UK라는 영국 국기의 이거고요. 우리가 아는 잉글랜드, 그 중에 한 나라인 잉글랜드는 좀 이상하게 생겼죠. 그 하얀색 십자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얘는 빨간색 십자가에다가 또 대각선으로도 이렇게 돼 있는. 근데 얘를 보니까 얘는 호주 출신, 오스트레일리아 출신인데 아니 얘도 이상하게 이런 마크를 가지고 있어요. 아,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랑 영국은 너무나 먼데 별도 있네, 별, 스타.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왜 국가가 비슷한가? 그렇죠. 알고 보면 오스트레일리아 무슨 말을 씁니까? 호주? 맞습니다. English를 쓰죠. 호주는 옛날에는 그 아주 여러분들 지구본을 보면 알겠지만 아니면 세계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world map에는 이 호주는 멀리 떨어져 있어요. 지난번에도 설명했지만 남반구라는 그 적도 아래에 있는 대륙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큰 대륙인데 섬으로 둥둥 떠 있죠. 그 엄청 큰 대륙 섬에서 이제 이 호주라는 나라에는 원주민만 살고 있었는데 이제 영국에서 그 당시 그러니까 한 200년도 더 됐네요. 200년도 더 된 한 300년에서 200년 사이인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영국이 세계 최고의 나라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든지 영국이 어느 나라든지 세계를 주름잡으면서 돌아다니다가 결국 이 호주를 발견하게 되죠. 호주는 뭐 발견한 사람은 따로 있겠지만 결국은 그래도 영국이 영국의 영토에 편입시켜버립니다. 마치 일본이 우리나라를 자기네 일본처럼 만든 것처럼 영국은 호주를 그렇게 편입시켰죠. 거기 사는 원주민들은 이 사람들이 뭐 하는 짓인가? 갑자기 왜 땅에다가 말뚝을 박지? 왜 땅에다가 건물을 짓지? 막 이렇게 신기해하면서도 아무런 걸 할 수가 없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원주민들을 다른 쪽으로 물러나게 한 뒤에 영국이란 호주란 나라를 세워서 식민지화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일본같이 막 엄청난 막 못된 식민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오스트레일리아인들 그리고 거기 살던 원주민들 그리고 거기로 이사 온 영국인들은 아직도 영국이랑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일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못되게 구른 거죠. 식민지 중에서도 좀 악랄하게, 그죠?
그랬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 거는 봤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dialogue를 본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dialogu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dialogue.
Look and say.
Look and say. 이번에는 두 번째 dialogue입니다. 한번 오늘은 이거 두 번째 dialogue까지 따라서 말하는 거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세 번째 dialogue 시간을 좀 만들고 그게 교과서랑 좀 같이 합쳐줄게요. 자, 그러면 페이지는 10입니다. 페이지는 10이고요. 한번 어떤 내용인지 직접 들어볼게요. Listen carefully. Ready? Start.
Good morning, everyone. We have a new friend today.
Hello, my name is Tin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Where are you from, Tina?
I'm from Kenya. Hello, what's your name?
Hi, I'm Ming. I'm from China. Tina, how do you spell your name?
Tina.
This is for you.
Oh, I like it. Thank you, Ming.
네, 여기까지 들었습니다. 티나라는 친구가 전학을 온 상황인 것 같아요. 그죠? 티나라는 친구가 어디서 왔을까요? Where is Tina from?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잘 못 들었나요? 네. 들은 친구도 있네요. Yes. Yes, she is from Kenya. 케냐란 데서 왔습니다. 그죠? 한번 이제 대본을 통해서 같이 말을 해보겠습니다. Speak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Everyone, everyone은 모두란 뜻이죠. 선생님도 항상 everybody라고도 하고 everyone이라고도 하는데 상관은 없습니다. 미스터 민, 남자 선생님이 이름이 민인가 봐요. 민씨인가 봐요. 민 선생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따라할게요. 아주 즐거운 목소리로
Good morning, everyone.
시작. Good morning, everyone. 그렇죠. 아, 즐거운 줄 알았더니 목소리가 좀 처지네. 그죠? 자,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선생님이 어떤 말을 하냐면 바로
We have a new friend today.
다 같이 시작. 네. We have a new friend today. 시작.
네, 이렇게 했고 다음 Hello, my name is Tina. Hello, my name is Tina 했더니만 바로 Nice to meet you 하면서 티나가 자기소개를 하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Hello, my name is Tina.
네. 그 다음
Nice to meet you.
시작. 예, 이렇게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발음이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정확한 발음은 둘 다 됩니다. Nice to meet you 해보세요. 그 다음 Nice to meet you. 추 발음, 그죠? 다 가능합니다. Meet you로 하는 데도 있고 meet you로 하는 데도 있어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정도만 하면 될 텐데 선생님이 그 전에 필기 한번 하나만 더 해주겠습니다. 자, 방금 선생님이 말한 거, 미스터 민이 말한 거 뭐라고 했냐면 We have a new friend today 라고 했습니다. We have a new friend today. Today라고 했습니다. 이거 무슨 뜻일까요? 한번 해석을 해볼 친구 있나요? We가 우리예요. 우리는 그렇죠. 가져 have 배웠을 겁니다. We have 한 명의 new 새로운, 한 명의 새로운 a new friend 친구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언제? Today, 오늘입니다. 이거는 today we have a new friend라고 해도 되고요. Today는 앞이나 뒤나 들어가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Today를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됩니다. Today를 뭐 이렇게 써도, 아이고, 이렇게 써도 전혀 틀린 게 아니고요. 그런데 그냥 원래대로 뒤로 써도 됩니다. We have a new friend today 하면은 우리 오늘 새 친구가 새로운 친구를 가지게 돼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오늘, 아이고, 우리는 주인공이 우리입니다. 우리는 새 친구를 갖는다라고 하면 되죠. 우리 오늘 우리 새 친구가 소개시켜 준 거죠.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 여기만 하고 끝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잠깐 시간이 한 살짝 남는데 이제 문장을 나올 때 한 가지 정도 생각을 할 게 있습니다. 우리 당구장 마크 말고 뭐 별표도 되고요. <laughs> 조금 중요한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알아둬야 될 아주 중요한 겁니다. 영어에서는 항상 영어 문장에서는 항상 가장 앞에, 거의 가장 앞에 주인공, 누가 그랬는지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여기 2번 문장에서는 주인공이 누굽니까? 우리죠, 우리. 우리에 대한 느낌이죠. 영어 항상 앞에 주인공. 우리가 이걸 가지고 우리는 주어라고 그래요. 주어. 주인인 거죠. 주인. 주인공이라고 선생님은 말할게요. 영어 문장에서는 항상 앞에 주인공이 나오고 그 뒤에 그 주인공이 하는 뭐가 나오냐면은 행동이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 행동은 이제 동사라는 말로 쓰기도 하는데 선생님은 그냥 행동이라고 나와요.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야? 주인공이 나왔어. 우리는. 그 다음 have는 뭐야? 갖는다. <gasps> 행동으로 갖는 거예요. 그죠? 나 갖는 거야. 우리는 갖는 거야. 뭘 가져? 새로운 친구를 갖는 거야. 그래서 행동이 나오는데 이 보통 행동은 뭘로 끝나냐면은 다로 끝나는 말이에요. 뭐든지. 다로 끝나는 말을 우리 행동 동사라고 합니다. 동사. 동사가 다로 끝나죠. 그러면 beautiful, 예쁜이라는 뜻인데 예쁜 행동일까요? 아닙니다. 행동이 아니라 예쁜 같은 말은 이제 우리 예쁜, 선생님 예쁘다 다 있는데요. 뒤에 다 붙이는데요. 아, 그거는 다를 붙인 이유가 따로 있죠. 그전엔 예쁜이란 뜻이 다예요. 그래서 우리 beautiful 하면 예쁜이지 예쁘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러한 말들을 꾸며주는 말이라고 합니다. 꾸며주는 말. 이걸 가지고 우리는 또 어려운 말로 형용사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굳이 이런 말을 안 쓸게요. 우리 초등학교니까. 이거는 뭐뭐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예쁜 아니면은 뭐 귀여운, 배고픈, 열받은, angry 뭐 <laughs> 이런 것들까지 뭐뭐한 이런 뜻이 됩니다. 꾸며주는 말도 있다라고만 일단 적어 놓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배우는 지금 문법이라는 건데요. 한국에서는 우리 여러 한국도 한국어, 그러니까 우리 국어도 문법이 있는데 우리는 문법을 전혀 몰라도 돼요. 왜? 네. 그냥 한국인이니까 문법을 몰라도 그냥 말이 쇽쇽 셜라셜라 나오거든. 근데 외국인들은 우리 국어를, 한국어를 배울 때 이렇게 문법을 순서, 규칙을 배우지 않으면, 문법은 규칙이죠, 거의. 규칙을 배우지 않으면 너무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 규칙, 이 문법을 알지 못하면 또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물론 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들이나 어릴 적부터 영어를 굉장히 많이 쓴 친구들은 외국인들처럼 이러한 문법을 안 배워도 영어를 잘할 수 있지만 우리는 지금 한국어를 배웠는데 영어를 배우려고 그러면 완전 뒤죽박죽이 돼요, 머릿속에서. 왜냐하면 한국어의 문법과 영어의 문법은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학처럼 우리 규칙과 공식으로 외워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오늘 배웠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스크립트 편까지 두 편만 했는데 두 문장만 배웠는데 그 두 문장보다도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항상 앞에 주인공이 나오고 그 뒤에 행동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가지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나는 햄버거를 먹는다 그러면 I 자동으로 바뀌죠. 햄버거를 먹는다. Eat 먹다. 다루가 나왔네. 주인공이 나고요. 나는 주인공이고 eat 먹다. 먹다 이렇게 나오죠. 먹다. 나는 먹는다. 뭘 먹어요? 다가 나와야죠. 행동. 그 다음 뭘 먹어요? 햄버거. Eat a hamburger라고 하면 됩니다. Hamburger. I eat hamburger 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문장이 되죠. 바로 어떤 순서? 주인공 나 먹는다. 다로 끝나는 말 eat. 그 다음 뭘 먹어요? A hamburger까지. 이렇게 하면 딱 끝납니다. 여기다 꾸며주는 말을 넣고 싶어요. 뭐뭐한. 그럼 뭐냐면 햄버거인데 무슨 햄버거일까요? 엄청 큰. I eat a big. Big, 큰 이란 뜻이니까 이걸 여기다 넣어주면 큰 햄버거 하면서 나는 큰 햄버거를 먹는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지죠. 이러한 규칙을 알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주인공 다음에 행동이 나온다. 다로 끝나는 말이 나온다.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했고요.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출석 체크 잊지 말아 주시고요. 출석 체크 플러스 오늘 숙제 또 있습니다. 바로 방금 말한 대로 문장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어떤 문장이냐? 바로 주인공 그리고 행동 그 다음에 뭐 아무거나 들어가는 문장을 하나만 써주길 바랍니다. 어떤 거라도 상관없어요. 선생님이 방금 쓴 어려운 친구들은 방금 쓴 거대로 여기서 뭐 짜장면으로 바꾸든지 뭐 마시는 걸로 바꾸든 마셔서 drink로 바꾸든지 마음대로 해주세요. 문장으로 만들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오늘 있었던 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도 되고요. 뭐 하고 싶은 거 뭐 나 차를 사고 싶다. I want a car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무튼 해서 주는 걸로 한번 거기 댓글에다가 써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했고요. 다시 한번 여기 나오는 문장들은 한 번씩 써보든지 세 번씩 읽어보든지 해서 제발 좀 마무리해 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See you next time. Bye bye.